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의 첫날 삼일절 유초등부 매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읊조리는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그러면 함께 읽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함께 읽는 거예요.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어, 우리 친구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사람은 모두 다 태어나서 한 번은 죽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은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 그런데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은 진짜 사실이고 진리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으면 끝난다라고 많이 생각하지만 죽으면 끝이 아니래요. 죽은 다음에는 심판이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우리가 서게 됩니다. 그 심판대 앞에서 우리에게 용서받지 못한 죄가 있으면 우리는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멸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제사는 완벽하고 완전한 것입니다. 옛날 구약 시대에는 자기의 죄를 씻기 위해서 죄를 지을 때마다 또 해마다 동물들에게 자기의 죄를 전가시켜서 자기의 죄를 옮겨서 동물을 죽여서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제사는 한 번으로 영원히 끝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제사는 완전하고 완벽한 것이었어요. 다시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을 못 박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완전하고 완벽한 것이기 때문에 단번에 한 번에 드리신 십자가의 제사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으면 예수님의 이 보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그 능력이 우리에게 적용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 정말 멋지시죠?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단번에, 한 번에 모든 사람들의 죄가 다 용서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요. 이렇게 놀라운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밥을 먹을 때나 놀 때나 공부할 때나 어느 때에든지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놀라운 예수님을 배척하거나 배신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하루를 보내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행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초등부 학생들이 예수님과 함께한, 함께하는 행복의 맛을 알기 원합니다. 이 행복의 맛을 알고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것이 최고의 삶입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잘 쉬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안녕.